세상의 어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우리 집 이야기 안방극장. 일주일 전 어느 날 잠잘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32개월 4살이 된 우리 아기가 뚱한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엄마, 콩, 나 콩.
뭐라고? 도통 뭐라는지 모르겠어서 코를 들여다봤는데 세상에, 코 안으로 보이는 연두색의 물체, 형아들이 학교에서 만들어 온 팔찌에 달려있던 별 모양 비즈가 왜 우리 막내 코 속에 있을까? Oh my God. 하우, 형아들 팔찌를 조물조물 만지고 놀더니 그걸 코에 집어넣었나 봐요. 아니 그걸 왜? 이걸 왜 넣었냐고 물어봐도 묵묵부답인 막내를 붙잡고 흥! 흥 해봐. 응? 흥! 몇 번을 코풀기를 시켜도 영 나오질 않는 비즈. 다시 보니 구멍이 뚫려 있어서 압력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방법을 검색해봤어요. 장난감이 코에 들어갔을 때 빼는 방법 1번, 코를 세게 푼다. 2번, 안 막힌 코를 손가락으로 막고 인공호흡하듯 아이 입으로 엄마가 공기를 빠르게 불어넣는다. 그러나 우리 막내에게는 둘 다 통하질 않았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시각은 저녁 8시. 주변 소아과는 당연히 문을 닫았고 야간 소아과도 검색했지만 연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같은 교회에 다니는 한의사분이 생각나 급하게 전화했더니 자칫하다 기도로 넘어간다며 응급실을 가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평상시였으면 저도 당장 응급실로 달려갔을 텐데 이 코로나 시대에 응급실을 가기가 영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핀셋으로 다시 시도를 했죠. 그런데 미끄러지고 빠지지도 않고
엄마, 피나!
코를 풀면 피도 같이 나는 상황까지 온 거예요. 좌절하던 찰나 또 같은 교회에 다니는 의사 선생님이 계셔서 늦은 시간이지만 염치불구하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자녀를 셋이나 키우셨으니 혹시 경험이 있지 않을까 하여.
지금 응급실 가면 코로나 검사해야 될 거라 야간 진료 보는 소아과 가는 게 좋은데 한번 알아보고요. 없으면 다시 연락 주세요.
정말 감사한 말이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야간 진료하는 소아과를 찾을 수가 없어 다시 전화를 드리게 됐답니다.
그럼 지금 우리 집으로 오실래요?
이 늦은 밤 너무 죄송하고 고마운 마음으로 후다닥 달려갔습니다.
응, 안 해, 안 해, 안 해.
우리가 이 시간에 누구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이러니. 아우, 막내가 기겁하며 몸부림을 쳐대는 바람에 저는 팔을 잡고 의사 선생님 사모님은 다리를 붙잡아 주시고 초등학생인 누나까지 나와서 핸드폰 라이트를 비춰주고, 근데 얼마나 난리를 치는지 땀도 너무 많이 흘려서 손이 자꾸 미끄러져 1차 시도는 실패하고 말았어요. 아휴, 야, 여기 아기 상어 봐봐. 응? 잠깐이면 되는데 엄마가 끝나고 아이스크림 사줄게. 과자도 얹어서. 응? 그러니까 울지 말고. 응?
아, 아파, 아파. <laughs>
온갖 유혹을 해도 넘어오지 않던 막내. 그런데 그때
여기 아이스크림 먹을까?
그제서야 뚝 그친 막내. 정말 아휴, 소리가 지금도 절로 나오네요. 그렇게 한시름 안정을 취하고 2차 시도. 이번엔 불빛도 안 비추고 더 단단히 결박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대로 실패하고 코로나 시대에 응급실을 갈 것이냐, 성공해서 가뿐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 것이냐. 그리고 2차 시도한 지 5초도 되지 않아 의료용 핀셋까지 동원하신 선생님이 고도의 집중력으로 드디어 성공! <laughs> 무려 1cm나 되는 비즈가 쏙 나왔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의사 선생님 만세, 사모님도 누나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첫째, 둘째도 데려간 적 없는 응급실을 막내 때 가는 건가 했지만 다행히 감사하게 지나갔네요. 집에 있던 형아들도 소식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엄마, 별 누가 빼줬지?
정말 감사하지. 누가 빼주셨어?
선생님이.
그 일이 아이에게도 참 인상 깊었는지 생각날 때마다 물어봐요. 별 누가 빼주셨지? 선생님이가. <laughs> 줌 예배를 드릴 때 선생님이 화면에 비치면 반갑다고 손짓하기도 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전면 원격 수업에 독박 육아에 하루하루 치이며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했던 요즘, 두고두고 감사함을 생각할 일이 생겼네요. 네, 오늘 안방극장은요, 정말 하루 저녁 동안 천국과 지옥을 넘나든 서진, 우진, 명진, 삼형제의 엄마 장은아 씨의 사연으로 꾸며봤습니다. 오늘도 멋진 두 아들의 엄마 최정민 씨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오늘 사연 아마 엄마들이 초집중해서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
감정이입도 되고 저걸 뺐을까 안 뺐을까 이러면서 일단 저부터가 명진네 가 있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진짜 그 1분이 10분이 뭐야, 1시간 같이 느껴졌을 것 같고, 특히 이게 시간이 갈수록 안 빠지니까 막 아우 생각만 해도 깝깝하네요.
아, 맞아. 음.
그냥 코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기도로 들어갈까 봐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뭐 코에 사탕도 넣고 여러 가지를 넣는단 말이죠.
맞아.
근데 정말 애들 키우다 보면 이런 일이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나요. 그렇죠?
예, 그러니깐요. 아니, 저는 옛날에 그 TV에서 어린이 안전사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에이, 뭐 저런 일이 뭐 얼마나 있으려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 애를 키워보니까 주위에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laughs> 그쵸.
그리고 저도 생각해보면 저 어렸을 적에 제 사촌 동생도 젓가락을 그 콘센트에 꽂아가지고 감전된 적이 있었거든요. 저 그 옆에 있었거든요.
Oh my god이다 진짜. 옆에 있었어요?
예.
세상에.
그리고 또 얼마 전에도 우리 동네 그 애기가 그 뭐 먹으면 안 되는 걸 그거를 삼켜 가지고 응급실까지 갔는데 결국은 못 빼고 똥으로 나왔거든요.
아, 세상에.
<laughs>
웬일이니. 그쵸. 주변에 많아.
예, 많아요, 의외로.
애들이 정말 별걸 다 주워 먹어요.
진짜.
동전이나 비즈는 예산일이고, 저 친한 동생 애기는 그 핸드폰 충전하는 데 쓰는 자석 같은 걸 가지고 놀다가 그걸 먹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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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작으니까 입에 넣으면 그냥 꿀떡 삼키는 거야.
<gasps> 어머, 어떡해. 그건 진짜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니까요. 왜 아니에요.
어.
너무 위험한 거죠. 난리가 나고 응급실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아직도 소화가 덜 돼서 사진을 찍히려면 시간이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다시 이게 좀 내려갔을 만한 시간쯤에 가서 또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이게 내려가는 게 보이는 거죠.
예. 예. 어.
이 집도 다행인 게 자석을 2개를 먹은 거예요.
어. 어, 2 개나 먹었어.
근데 이게 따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장기 어디에 박혀서 자석이 붙어버리면 일이 커지는데 2개니까 이 다행히 2개가 딱 한 덩어리로 동동 떠내려가서 배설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그러네. <laughs> 예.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엄마 아빠는 이게 또 나왔는지 확인하려고 다 헤쳐보거든요.
<laughs> 맞아.
변을.
어우, 상상이 난다.
<laughs> 애들은 막 냄새 난다고 막 그러는데 엄마 아빠는 그 자석 보는 순간 막 뛸 듯이 기뻤다고.
<laughs> 어. <laughs> 아, 진짜 너무 깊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집도 삼형제 집이에요. 아, 정말 그 자석이 나오기까지 엄마 아빠가 얼마나 가슴을 졸였겠어.
<laughs> 예.
이게 어디다 붙으면 어떡하나 싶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거 씻어서 갑으로 둬야 한다고 <laughs> 그랬거든요. 아니, 지금 진짜 우리가 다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그 순간을 겪으면서 진짜 정말 엄마가 멘탈 나가죠.
예. 맞아요.
자석이니까.
진짜 나 상상하기도 싫어.
<laughs> 그니까요.
아니 근데 저는 특히 이 부분, 그 소아과 다 닫은 시간.
맞아.
<gasps> 진짜 병원 다 닫았는데 애가 막 아프거나 아니면 뭐 사고 같은 거 나면 진짜 더 안절부절 못하게 되잖아요.
어떡해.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한 번은 우리 첫째가 새벽에 코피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쪼끔 과장을 보태면 정말 옷이며 이불이며 휴지며 진짜 피가 범벅이 돼 가지고 응급실을 갔었는데, 이게 같은 일이라도 병원 문 열었을 때 낮에 이런 일이 있을 때랑 또 문 닫은 그 새벽이나 밤에 이런 일이 있을 때랑 너무 다르거든요.
<gasps> 어머, 왜 그랬어? 네. 맞아. 맞아, 맞아.
사연에서도 병원 문이 닫아서 응급실을 가야 하나 어쩌나 막 고민했었다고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저녁에 문 여는 곳들이 있긴 있어. 근데 평소에는 너무 잘 잤거든요. 근데 애가 아프거나 뭔 사고가 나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는지 정말로 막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많더라고요.
안 나, 안 나, 진짜. 맞아요.
어.
저도 응급실 많이 가봤어요. 뭐 어디 떨어져서 입술 찢어져서 가보고 손톱이 문에 껴서 가보고 또 뭐더라 열이 42도인가 올라가서 또 갔었거든요.
음. <laughs> 아우. 열 올리면 또
그땐 집도 아니고 대구에 내려갔을 때 친정에 갔는데 열이 도저히 안 떨어져서 응급실을 갔는데 그거 아세요?
어머.
응급실도 소아 전문 응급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얼마 전 기사를 봤는데 소아 전문 응급센터가 진짜 너무 전국에 몇 개 안 되더라고요. 너무 작게 그렇게 있는데 다행히 제가 갔던 그 대학병원은 소아 전문 응급센터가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이게 아무래도 소아 전문 응급센터는 기구나 이런 것들도 다 준비되어 있고 그런 게 다른가 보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다행이었고, 그리고 정말 밤도 밤인데 명절에 아이 아프면 아, 그것도 진짜 난감하거든요.
<gasps> 맞아. 아, 진짜 명절은 웬만하면 다 쉬잖아요.
제가 그 42도 그 대구 갔을 때가 명절이었어 또 하필이면 밤이고. 근데 애들이 뭐 공휴일 가려서 아픈 것도 아니고 그럴 때는 응급 의료 정보 제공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또.
맞아.
제가 그때 알아가지고 그걸 깔았거든요.
아.
그걸 깔아두면 도움 진짜 많이 됩니다.
오.
명절이나 병원 문 잘 안 여는 그런 시간대 찾아보면은 약국이나 병원 문 연 곳을 그 앱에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아, 응급 의료 정보 제공.
의료 정보 제공.
아, 알아둬야겠네요.
그럼요. 아주 유용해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애들은 코에 뭘 그렇게 넣고 싶어 하는 건지.
<laughs> <laughs> 그니까요.
아니 저 그래서 한 번은 저희 집에 그 작은 구슬들이 있잖아요. 정말 싹 다 모아 가지고 갖다 버렸거든요.
<gasps> 어머.
예. 우리 첫째가 한때 구슬을 막 이런 걸 너무 좋아해 가지고 많이 있었는데 둘째가 하도 그걸 입에 넣고 장난을 치고 이래 가지고 '아, 큰일 나겠다.' 싶어 가지고 갖다 버렸거든요. 근데 첫째가 너무 슬퍼하는 거예요.
슬퍼할 만하죠.
근데 둘째 때문에 버렸다고 하면 또 둘째한테 뭐라고 할까 봐 첫째가 왜 버렸냐고 그래 가지고 "네가 제대로 정리 안 하고 이렇게 하면 못 찾고 하니까 없어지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첫째 핑계 대면서 예, 그 뒤로도 막 간간이 이제 구슬 나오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면 다 보물찾기 하듯 찾아 가지고 다 갖다 버렸어요.
잘했네요. 맞아요. 진짜.
예.
그리고 근데 코랑 입만 있는 줄 아세요? 이 넣는 게? 저 아는 애기는 비비탄 총알을 진짜 조그마잖아요.
그럼 예. 그거 <gasps> 맞아, 맞아.
하얀 거.
우리 집에도.
그걸 귀에다 넣었어.
어머, 어떡해.
<laughs> 귀에다 넣어서 병원을 가는 걸 봤어요.
어머.
저도 그때 그걸 그걸 왜 넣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랬는데 진짜 애들은 넣고 싶은가 봐요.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 애들은 넣고 싶어 하는구나 해야 돼.
그러니까. <laughs>
그거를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봤는데 남자애들이 이런 사고가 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laughs> 예.
여자애들은 그걸 조심히 넣었다 뺐다 이렇게 장난을 치고 남자애들은 그냥 훅 넣어버린다더라고요.
어. 음. 음.
<laughs>
음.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지금 말했던 애들이 다 남자애들이네요.
<laughs> 그러긴 하네요.
어. 아니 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그 어린이 보험 있잖아요. 그 어린이 보험 볼 들 때 여자아이 보험보다 남자아이 보험비가 더 비싸다는 거 아세요?
진짜요?
예. 남자애들이 다칠 확률이 더 높아가지고 보험비가 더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gasps> 몰랐네요. 뭐 그런 걸로 금액이 다른가요?
<laughs> 오늘 한번 봐보세요.
<laughs> 세상에.
근데 제가 아들 둘을 키워보니까 와, 그 말이 확실히 맞더라고요. 진짜.
<laughs> 아.
여자애들보다는 남자애들이 조심한다 해도 더 위험하게 놀고 다치기도 진짜 많이 다쳐요.
근데 우리 집은 딸이 알고 보니 아들이었나? <laughs> 우리 집은 진짜 사실 막내가 딸인데 막내가 오빠들보다 더 많이 다쳐가지고 맨날 넘어지고 다치고 얼마 전에도 숲놀이 갔다 모래바닥에 얼굴을 갈아가지고는 진짜 얼마나 속상했는지 아마도 제일 많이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오. 오. <laughs> 예. 어. 어.
근데 애들 성향 차이도 한몫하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예, 맞아요. 아니 왜 아들만 있는 집은 뭐 하나가 딸 노릇 한다고 그러잖아요. 또 딸만 키우는 집 보면 또 아들 같은 딸이 있다고 하고 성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명진이는 형들이 둘이나 있어도 응급실을 한번 안 가봤었다는데 떡하니요.
음. 그러네.
우리 명진이가 처음으로 <laughs> 응급 상황이 됐으니 진짜 얼마나 엄마가 당황스러웠겠어요.
아, 진짜.
더군다나 진짜 이 코로나 와중에 애 데리고 그 밤에 응급실 가게 됐다 생각하니까 요즘 응급실도 함부로 못 가겠더라고요.
음. 아. 맞아. 무서워.
어떤 곳은 또 코로나 검사를 하고 열이 있으면 또 그 결과를 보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다던데 물론 뭐 응급 상황이니까 들여는 보내주셨겠지만 사람 많은 응급실 가는 것도 진짜 이 코로나 시대에 안 그래도 갈까 말까 하는 그 고민이 진짜 100배는 늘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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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그 같은 교회 다니시는 그 의사 선생님이 얼마나 구세주 같으셨었겠.
내 말이. 진짜 사연만 보면은 엄청 뭐 왕래하고 이런 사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럴 땐 진짜 뭐 엄마의 레이더망이 풀가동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만약 내 일이었으면 엄마의 일이었으면 염치 생각해서 연락하기도 힘들거든요.
음.
근데 뭐 내 새끼 일이면 뭐 염치불구하고 그냥 가는 거지 밤이든 새벽이든.
그래. 맞아. 어.
덕분에 그 의사 선생님이 집이 그 응급실이 됐습니다.
음.
진짜.
<laughs>
<laughs> 그 집 사모님의 초딩 누나까지 나와가지고 명진이 코에 박힌 비즈를 그 빼고야 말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온 가족이 <laughs> 아 정말 저 가족도 빼고 나서 얼마나 뿌듯했을까요?
예. 아유.
<laughs> 진짜 감사하다.
그러니까. 음.
그리고 명진은 또 그 상황이 어떤 어려운 상황인지 알게 뭐야? <laughs> 그냥 막 울었을 거고 아, 이 더위에 땀도 나고 아 정말 엄마가 진땀 났겠어요.
<laughs> 그지. 아 나는 어우 어.
그리고 1차 실패했을 때, 아우, 솔직히 저 같으면 눈물 찔끔했을 것 같거든요.
진짜.
와, 근데 그 또 센스 있는 사모님 아이스크림을 딱, 와, 다행히 그 집에 또 아이스크림 있었어.
음. 그러니까.
<laughs> 그 와중에 또 그걸 먹고, <laughs> 너무 웃겨.
맞아. 어.
코에 비즈 박혀있는데 아이스크림 또 입에 들어가네.
그러니깐요.
아, 진짜 지금에 웃지만 진짜 눈물 날 상황인 거잖아요.
아니 집에서 핀셋으로 해도 안 됐는데 다행히 의사 선생님 집에 딱 그 의료용 핀셋도 있었고 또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환자를 뭐 낫게 해야겠다, 살려야겠다 이런 마인드시니까 완전 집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맞아요. 맞아.
아니 괜히 집안에 예전에 막 의료계 한 명, 뭐 법조계 한 명 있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요. 괜히 그런 게 아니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제 그 베프 남편이 의사거든요. 근데 저는 그 친구가 평소에 별로 이렇게 부러운 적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다가 정말 애가 아플 때, 아 그때는 진짜 너무 부럽더라고요.
부럽다.
예, 물론 그 남편은 소아과 의사는 아닌데 그래도 뭐 애가 뭐가 난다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어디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다쳤다던가 하면 그래도 우리보다는 전문가니까 바로 좀 더 상황을 알 수도 있고 또 처치도 가능하니까 그땐 진짜 너무 부럽더라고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주변에 의사 변호사 있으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저 아는 치과 의사분이 남편이 정형외과 의사시더라고요.
예.
그 집도 애가 둘인데 제가 그거 알고는 와, 애기 좀 다치고 하는 건 뭐 바로 치료되겠는데요.
음.
뭐 그랬더니 되려 더 하는 걸 많이 봐서 무뎌진다고.
네. 예.
좀 두면 괜찮아져.
아.
뭐 이렇게 된다더라고요.
괜찮아.
<laughs> 그럴 것 같기도 하죠.
오.
그죠? 아무튼 명진이네.
<laughs> 음.
아, 저희가 사연 읽으며 웃기도 했지만 그래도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음. 진짜.
명진이도 오죽하면 누가 별 빼줬냐고 계속 물을까요?
음 음.
엄청 인상 깊게 남았을 거예요. 그죠? 아마 커서도 기억나지 않을까?
음. 맞아.
<laughs> 요즘 그리고 또 다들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고 하니까 화면에 얼굴 보이는 아는 체 한다고 이렇게 그 선생님이가 그러면서 그런 것도 너무 귀엽고 <laughs> 나중에 우리 명진이가 이 기억을 발판 삼아 의사가 된다든가.
음. 음. 음음. <laughs>
<laughs>
아 마음은 의사가 되고 싶은데 그러려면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네요.
그래 명진아 열심히 공부해라.
어. <laughs>
<laughs> 아니, 원격 수업 얘기하셨는데 독박 육아 중에 애들 원격 수업 챙겨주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예. 아 진짜.
근데 남편분 퇴근까지 늦으면요. 아, 정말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혼자 육아하는 건데 거의 힘들고 그 뭐 불평이랑 불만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이 시국에 명진이 가족에게 진짜 감사할 일이 생긴 거죠.
<gasps> 어우. 와. 음. 맞아. 어. <laughs>
진짜 사연 보니까 아빠도 엄청 바쁘셨던 날인가 봐요. 아마 퇴근 후에 와서 뭐?
어. 어.
하고 놀라셨을 건데 힘든 상황이 감사로 남을 수 있어서 저희도 덩달아 감사합니다.
맞아. 음.
아, 사연 분량 때문에 다 담지는 못했는데요.
네.
<laughs> 저런 사건이 있고요.
음.
<laughs> 또 며칠 후에 명진이가 욕조에서 비누를 잡겠다고 올라섰다가 욕실에 또 꽈당했나 보더라고요.
음. <gasps> 어머. 어머 어떡해.
근데 다행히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다행이네요.
정말 애들은 눈 깜짝할 사이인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애 볼 때는 눈 돌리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데 뭐 보고 있어도 다치니.
아 그러니까. 아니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진짜 가슴 쓸어내릴 만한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물론 그렇게 컸겠지만 아이들이 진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아 진짜 기도하면서 키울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쵸. 맞아요. 아이들 일로 엄마는 감사할 일들이 생기고 명진이네 이야기 덕분에 오늘 하루 무탈히 보낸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음. 그러네요.
오늘 할 말이 많았던 사연이었어요. 그죠? <laughs> 자, 우리는 또 헤어질 시간이 됐고요.
네. 아유, 아쉽네요.
<laughs> 네, 우린 다음 주에 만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오늘 사연은 엄마들이 한 마음으로 들으셨을 사연인 것 같아요. 아이들 키우다 보면 한 번쯤은 겪는 일 중에 하나긴 한데요. 아이들이 몸이나 마음을 다치면 엄마는 아이보다 몇 배는 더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만나면 엄마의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이런 코로나 시대에 종일 독박육아 힘든데 왜 이런 일까지 하는 것과 이런 시국에도 이런 일을 만나고 너무 감사하게 마무리가 됐다는 정말 차이가 크죠. 엄마들의 감사한 마음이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된답니다. 비즈가 시원하게 코에서 나왔을 때 명진이 얼굴도 상상이 되네요. 엄마들의 놀이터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만들어집니다. 아까운 추억들 그냥 기억으로 날리지 말고 수다 떨듯이 써 보내주시면 놀이터에 아름답게 간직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엄마들의 놀이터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도 하시고 채팅창으로 사연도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